아빠, 엄마 어디 갔어요?
좀 아까 약속 있다고 나갔어.
네? 엄마가 오늘 맛있는 볶음밥이랑 찌개 해준다고 했는데 나갔다고요?
밥은 내가 한다. 진행시켜.
에이, 아빠가요? 이거 믿어도 될란가 모르겠네. 아무튼 그럼 저도 옆에서 도울게요.
좋았어. 그럼 먼저 양초 차오판부터 만들어 볼까나. 자, 우선 쪽파와 버섯, 당근과 햄은 아주 잘게 썰고 계란은 잘 풀어주면 되는데, 자, 새우는 아드님이 소금이랑 요리주 넣어서 재워주세요.
네.
좋았어! 이제 손질해 둔 것을 팬에 다 넣고 볶아야지.
여기 있는 계란이랑 쪽파는요?
기다려. 그거는 좀 이따 따로 볶을 거야. 자, 이렇게 계란이 어느 정도 익혀주면은 밥을 넣고 아까 넣은 재료도 같이 넣어 볶아주고 간 맞추고 쪽파 뿌려주면, 아, 좋았어.
와, 냄새 좋다. 그럼 얼른 메인 요리해요, 아빠.
좋았어. 진행시켜. 돼지고기 고추장찌개야. 먼저 이렇게 애호박, 감자, 양파, 고추, 고기 등 재료들을 전부 썰어주고 이제 냄비에 기름을 두르고 양파와 다진 마늘을 넣고 볶는 거야. 그리고 이제 감자랑 고기를 넣어서 함께 볶아주면 돼.
와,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막 올라오는데요?
좋았어! 그렇게 고기가 하얗게 익으면 양념들을 넣고 잘 섞어주면 돼.
근데 지금 비주얼은 그냥 야채고기 볶음인데?
아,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그러니까 이제 물을 넣어야지. 그 다음에 이제 햄을 넣고 팔팔 끓인단다. 마지막으로 애호박이랑 고추 넣고 팔팔 끓이다가 간을 하면 드디어 끝!
아빠, 이제 정말 끝인 거죠? 나 정말 냄새 때문에 돌아버릴 것 같은데.
병신 새끼야! 돌면 어떡해?
야, 아빠 진짜 개맛있어요. 앞으로 종종 좀 해주세요. 아빠 짱!
좋았어!